안녕, 신디와쏭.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저희가 파이어족 영상으로 다시 찾아뵀는데 파이어족 지금 몇 탄인가요?
몰라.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 <laughs>
<laughs> 저희가 여행 시작할 때 약간 공약했잖아요, 송님이.
그쵸. 라방에서 갑자기
이 여행 중에 꼭 파이어족 영상을 찍겠다고 했는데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한국 돌아가기 <laughs> 전에 급하게 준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파이어족 영상을 올린다 올린다 계속 해놓고서 꽤 오랫동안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기는 한데 첫 번째는 너무 게으릅니다. 네.
인정.
그래서 마냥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다 보니까 어느새 1년이 지났더라고요.
아, 파이어족 영상 올린 지가 1년이나 지났어요, 벌써?
1년이 아닌가?
<laughs> 아니, 설마.
2년인가? 2년인 것 같아. 근데 제주도에 1년 넘게 살았잖아.
아, 그래?
그럼 2년이네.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시간 개념이 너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어머, 2년이나 흘렀다고? 와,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여행 영상들이 너무 밀려서 이것도 게을러서 그런 거네요.
그쵸. 계속 여행만 하고 영상은 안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좀 늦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파이어족에 대한 영상을 그다지 올리고 싶지가 않았다가 이제는 그래도 좀 올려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올리기 좀 그러셨어요?
이게 요즘은 조금 잠잠해졌는데 한동안 파이어족이라는 말이 꽤 열풍이었던 때가 있잖아요.
그쵸, 엄청 올렸지.
코로나쯤부터 해가지고 그 전후로 막 코인이나 주식, 부동산 등 그냥 온갖 자산 가격이 다 되게 치솟으면서 젊은 나이에 갑자기 큰 돈을 번 벼락부자 분들이 많이 생기면서 온갖 방송이나 유튜브 등의 자극적인 내용으로 좀 컨텐츠들이 우후죽순으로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맞아. 맞아. 나도 기억나. 코인 몰빵으로 수십억을 벌어서 파이어족이 됐다, 이런 것처럼.
맞아. 그런 거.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내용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파이어족이라는 말이 되게 유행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흔히 한국식 파이어족, 그치, K-파이어족, 원래 의미와는 너무 동떨어지게 변해버린, 그냥 노력은 별로 없이 일확천금으로 돈을 벌어서 그냥 돈 걱정 없이 막 쓰면서 놀고 싶은 사람을 뜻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에, 자세한 거는 지난번 파이어족 영상을 보고 오시면 더 좋긴 한데,
K 파이어족. 근데 너무 시간이 지나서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내용이었죠?
맞아요. 2년 전 영상이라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짧게만 말씀드리면은 원래 파이어의 의미는 좀 절약과 소비 절제 등 일상에서 되게 자기 절제가 중요하고 그를 통해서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을 달성하고 시간과 공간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좀 지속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런 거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의미한다면은 이 한국식 파이어, K-파이어는 정반대로 정말 절제 없이 무한한 소비를 약간 가능케 하는 경제적 자유라고 보는 시선, 그냥 일하지 않아도 돈 걱정 없이 돈을 마음껏 쓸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좀 받아들이는 것 같달까? 쉽게 말해서 일확천금이 아니라 안분지족이나 좀 안빈낙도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고 그 기존 의미의 파이어족에 관한 얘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이 한국 파이어족, K 파이어족이랑 원래 의미의 파이어족, 그 생겨난 의미를 보면 완전 반대의 느낌인 것 같네요.
그렇다 보니까 파이어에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뭔가 내가 이 얘기를 나누고자 하고자 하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그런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고 전혀 생각하는 바가 반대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그런 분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댓글로 좀 다양한 종류의 비난이나 조롱 등이 종종 있어서
욕을 많이 먹었지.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었지?
다양하긴 했는데 좀 이쁘게 말을 순화시켜서 말하자면은 거지냐, 아유 궁상 맞다 등도 있고
맞아, 우리가 항상 절약 막 이런 걸로 강조를 하다 보니까.
강조를 하니까, 혹은 아예 반대로 부모 잘 만난 금수저 팔자 좋네, 자산가가 서민들 우롱하냐, 사기꾼이 사람들 현혹시킨다 등의 이런 별의별 말이 다 있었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솔직히 이 한국식 K-파이어족이라는 일종의 유행이 좀 빨리 끝나거나 혹은 변질되어버린 이미지가 없어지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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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그 변질된 K-파이어족이 이미 너무나 굳혀져 버린 느낌이고, 근데 좀 다행인 거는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파이어족 얘기라던가 그런 게 좀 사라진 것 같은 느낌?
그치. 그래서 다행히 좀 관심이 한풀 꺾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나 한국식 파이어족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 즉 많은 돈으로 마음껏 소비 생활을 즐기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게 관심사라면은 이 영상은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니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기 위해서 뒤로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환영합니다.
근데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뭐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쵸. 잡설이 길었죠? 오늘의 주제는 한국인이 파이어를 하면은 오히려 불행해지는 이유입니다. 이제 저도 파이어를 한 지 6년 차에 들어섰는데 아무래도 한국인들의 일반적인 성향과는 이 파이어족이라는 삶의 형태가 반대되는 부분이 되게 많다고 느껴져요. 일단 파이어가 경제적 자립, 조기 은퇴, 이거의 줄임말이잖아요. 근데 이 네 단어 중에 제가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말은 바로 independence, 자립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받쳐주는 자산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애초에 남에게 의존적이지 않은 자립적인 성향이라고 느껴졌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국 사람들은 좀 이 파이어라는 형태가 약간 맞지 않는 옷같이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성향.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자립적이지 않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송님은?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개인주의보다는 좀 집단주의적 성향이 강한 사회문화적 환경을 가지고 있고, 개인의 삶의 목표와 선택이 개인의 의사보다는 가족이나 사회의 기대, 이것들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압박을 좀 많이 준다고 살면서 느껴졌거든요.
그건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직업보다는 정말 부모님이 좀 만족하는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좀 인정받는 그런 직업을 좀 추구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부모가 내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너는 그냥 공부만 해.
음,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 의존이 너무 강해져가지고 뉴스를 보면은 대학을 넘어서 직장에까지 부모의 전화가 걸려온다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음, 맞아. 나도 그 기사 봤어.
난 이게 진짜 진짜 뉴스가 맞나? 너무 심각한 이런 수준의 얘기까지 들려오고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획일적인 이런 사고방식과 주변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전통적인 성공 기준, 즉 좋은 학벌이 좋은 직장으로 이어지고 좋은 직장이 높은 소득, 그리고 높은 소득이 결국 사회적 성공이라는 이런 기준이 되게 강조되는 사회 같아요, 우리나라가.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게 그냥 행복이라는 거지. 그게 사회에서 성공해야지 행복한 거야. 그냥 그렇게 할 거야.
할 거야.
라는 거 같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막연한 기대가 있는 거지.
어, 어. 맞아.
거기까지 가는 수십 년간 이미 부모 등의 뭐 되게 많은 의존을 해왔기 때문에 애초에 되게 자립심이 제대로 길러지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기질적인 부분에서 내가 애초에 되게 자립심이 강해서 자립적인 성향을 가졌던 사람이라고 해도 부모의 의견을 쉽게 거부하고 스스로 생각대로 살기에는 주변의 압박이 만만치도 않아.
음. 너무 크지. 우리나라에서는 주변에 뭐 부모님이나 뭐 친구나 상사나 이런 기대를 좀 저버리기가 어려운 분위기인 것 같아요, 정말. 심한 경우에는 약간 도덕적인 비난 같은 것도 좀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봐도 일상에서 무언가 한번 유행을 하면은 그게 엄청나잖아요.
음.
예를 들어 뭐 하나가 유행을 해.
탕후루 막.
그럼 모두가 같은 걸 먹고 같은 걸 올려야 되고, 모두가 보면은 우리나라를 딱 하면 느끼는 거는 모두가 같은 헤어스타일이야.
맞아. 옷 같은 옷을.
모두가 비슷한 옷을 입어. 뭔가 패션 이런 것도 뭔가 아이돌이든 배우든 연예인 누군가 한 명이 한번 그 히트를 치면은 따라하기 바빠. 본인의 취향마저 약간 남들의 기준을 따라간다고 해야 될까?
음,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어떤 스타일을 하고 싶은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잘 모르기도 해, 사실.
맞아.
어, 주관이 없어.
그래서 남들이 이미 가서 안전함이 이미 증명된 길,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속이 편한 것 같아.
대다수가 가는 길로 가려는 성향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되게 강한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길러져 왔으니까. 음,
아까 우리 사회가 집단 문화 성향이 되게 강하다고 했는데, 이 뭐 집단주의 문화의 장점도 물론 여러 있지만 단점도 명확하고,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늘 눈치를 주고받는 눈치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만약 집단 내에서 나 혼자의 생각이나 행동이 다르면은 어때요?
음, 그쵸. 음, 맞아. 음. 엄청 튀죠.
그쵸. 그리고 튀는 걸로 끝나?
아니, 쟤는 왜 저러냐.
그치. 바로바로 옆에서 교정이 들어오잖아.
어, 어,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엄청 이제 그 잔소리라든지 <laughs> 이런 게 많아지지.
눈치를 막 주잖아.
어, 그치.
하고 어릴 때는 좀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도 자라나는 과정에서 내가 지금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
음, 음, 맞아, 맞아.
내 생각이 혹시 이 사람들과 의견이 다르면은 어떡하지?
맞아. 맞아. 저 특히 그래요. 제가
그래서 다른 사람의 기분을 혹시라도 어떡하지?
상하게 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괜히 걱정이 엄청 많은 거지.
이게 되게 중요해. 맞아.
엄청 걱정인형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보다 남들이 나를, 그게 인생에서 엄청나게 큰 부분이고, 그 어떻게 생각하는지에서 도덕적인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큰 거는, 특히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성공한 사람인지.
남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 이렇게 보여지는 걸로.
그치?
어떻게 보면 그 사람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보여지는 거니까.
음.
뭐 직업이 어떻고, 뭐 얼굴이 어떻고, 옷차림이 어떻고, 뭐 이런.
맞아. 이게 뭐 친해지고 난 다음에는 도덕적인 판단이 들어가지만 그냥 딱 처음에 보여지는 거는 이 사람이 직업이 뭔지, 학력이 어딘지, 집이 어딘지, 차가 뭔지 이런 보여지는 거잖아.
그치. 응. 막 집도 월세냐 그런 거 뭐 물어보잖아요.
그쵸?
뭐 전세예요, 월세예요, 뭐 자가예요.
이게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성공했다는 거는 결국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느냐.
음,
이게 1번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그렇게 보여주는 게 너무 중요해지는 사회에서 내 이상과 내 현실이 지금 너무 다르잖아.
음,
자존감들이 너무 낮아지다 보니까 그 낮은 자존감을 채우기 위해서 되게 분수에 맞지 않은 과도한 사치품을 많이 사들이는 것 같아.
사치품 맞아요.
음. 그래서 허영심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소비 풍조가 되게 어마어마한 나라가 돼버린 거죠.
맞아요. 저 얼마 전에 그 슈카월드 <laughs> 거기서도 봤는데 저희가 한국이 전 세계에서 1위로 사치품이 많이 소비되는 나라래요.
한국인들이 사치품에 쓰는 돈이 전 세계 1위라는 이제 기사가 나올 정도로 이제 한국인들이 사치품을 좋아한다는 거는 거의 전 세계적으로 증명된 좀 어떻게 보면 창피한 사실인데, 이게 우리나라가 약간 조선시대 이럴 땐 유교사상 또 청빈사상 이런 게 있어서 되게 청빈한 청렴한 이런 게 덕목이던 나라였는데 언제 이렇게 돈을 최고로 보는 좀 물질 만능주의, 천민자본주의 이런 게 이렇게 강한 곳이 됐나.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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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보면은 얼마 전에 전 세계 주요 선진국들 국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가 있었어. 당신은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까? 라는 그런 설문조사였는데 이제 뭐 설문 항목이 되게 많다?
음, 음.
뭐 가족, 건강, 종교, 직업적 커리어, 물질적 풍요, 친구, 사회, 자유, 취미, 교육, 자연 뭐 등등등등 되게 많은데 신디님은 그중에 뭐가 제일 중요해요?
엄청 많네. 어. 저요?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뭘 가장 중요시 여기냐고.
아, 행복을 위해서 뭘 가장 중요시 여기냐고? 가족.
가족?
응, 성님.
네, 그치.
그리고 우리 금동이, 흰동이, 엄마, 뭐, 기타 가족들, 아니면 친구?
두 번째는?
뭐가 있었죠 또?
건강, 종교,
건강, 건강, 건강. 그 다음에 돈.
돈.
음,
이제 나도 비슷해. 나도 가족, 그게 무조건 1번. 그 다음이 건강. 그 다음이 물질적 풍요나 자유가 왔다 갔다 해. 근데 나한테는 결국 그 물질적 풍요도 자유를 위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또 물질적 풍요가 전혀 없는 자유도 되게 고달픈 자유고, 그 두 개의 균형이 되게 중요하거든.
음, 그치. 음, 음,
아무튼 우리 둘은 거의 겹쳐. 1, 2, 3번이.
음, 음, 음.
근데 이 선진국 주요 조사 대사국 중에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이걸 1위로 뽑았대.
아, 알 것 같아.
그래?
어.
뭔데?
물질적 풍요요.
맞아. 진짜 너무 신기하게 한국인들만 유일하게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선택을 했다고 하더라고.
어. 한국인들만? 그래?
대부분의 국가들은 가족이나 건강 뭐 이런 거였는데,
한국인들. 아, 근데 한국인들만 그랬다는 건 조금 소름이다. 근데 저도 예상을 했지만 그래 보이긴 해요. 물질적 풍요, 뭐 돈, 이거를 그걸로 사람들 판단하고 그게 되게 중요해 보이고,
근데 뭐 아무튼 지금까지 말했던 이런 좀 여러 가지 특성들, 자립적인 면보다는 의존적인 면이 강하고, 내 자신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다는 타인이 그게 너무 중요하고, 특히 내가
음, 음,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얼마나 부자인지,
그치. 그게 너무 중요한데, 감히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네가 감히 절약을 하고 소비를 줄여서 가난한 사람처럼 보여도 괜찮다?
음,
과연 그게 가능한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그쵸, 맞아. 한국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부자만 파이어족을 할 수 있다. 약간 요렇게 돼버린 느낌이야, 진짜.
맞아. 약간 네가 어떻게 부자도 아닌데 파이어를 해.
어, 어떻게 파이어족을 해.
가난한데 자유가 있다고? 그게 말이 돼? 그런 게 가능해? 약간 이런 느낌. 뭔가 이 소박함에서 행복을 찾는다는 것 자체를 더 이상 이해하지 못하는 사회가 돼버린 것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 외에도 기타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하나는 한국 사회가 너무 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고 해야 되나?
음,
이게 옛날엔 안 그랬거든요.
음,
뭔가 우리 아버지 시대만 해도 도전 정신과 좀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면 되지 이런 게 강하던 사회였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실패에 대한 낙인이 되게 강해지고 모두가 정답이라고 말하는 길을 벗어났다가 혹여 실패라도 하면은, 예를 들어 뭐 십수년간 되게 공부를 열심히 시켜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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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직장에 취업을 했어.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이 아, 정답이야, 그런 삶을 살게 되었는데, 그때 가서 갑자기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은 거야.
음,
막 창업을 한다든가. 근데 혹여 실패를 하잖아?
음.
한국에서는 오답으로 간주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잖아. 그 쏟아지는 비난을 감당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없지. 지레 겁부터 먹겠지.
왜냐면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주변의 인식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나를 실패한 사람으로 보는 게 너무 두려워.
음, 맞아. 그래서 부모님들이 항상 그러잖아. 그런 거 그냥 취미로 해.
음.
그냥 직장 안정적이게 다니고 그냥 그런 거는 시간 남을 때 너가 취미로 하면 되지.
최근에 유럽 여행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유럽 사람들은, 그러니까 유럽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걱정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분명히 사회적인 상황을 보면 우리나라보다 훨씬 힘들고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다.
맞아요.
이 유럽 선진국들 특히. 그런데 다들 얘기를 해보면 미래에 대한 큰 걱정이 없어. 근데 우리나라 청년들은 너무 이 걱정이 산더미고, 왜냐면은 너무 두렵거든.
음, 너무 많지. 음,
이 길에서 실패를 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뭔가 도전도 못하고 내가 창업을 한다거나 이런 게 점점 없어지는 사회가 돼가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뭔가 혁신도 안 나오고 나라 자체가 점점 밀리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정답이 아닌 길을 가는 게 힘든 사회다 보니까 애초에 그 길이 아닌 뭐 파이어라든가 이런 다른 삶의 형태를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사회가 되어버린 거지.
음, 음.
근데 이 파이어는 되게 위험을 감수하는 게 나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여보 미안.
왜?
한 잔만.
어, 아, 그래요? 그래, 그 위험을 감수하고 끊는 것도 중요한 거야. 필요한 게 있으면은 남의 눈치 보지 않고 파이어로서 자질이 있으시네요.
아, 그래요? 또 이렇게 또 조금만 칭찬하면 또 기분 좋아진다?
어디까지 얘기했죠? 파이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게 필수적이다.
음,
왜냐면 어쨌든 이 기존에 되게 안정된 직장도 포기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검소한 생활 같은 비주류의 삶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도 해야 되고, 무엇보다 가장 두려운 거는 내가 파이어를 시도했어.
많이 내려놓고.
그런데 막 그 뒤에 상황이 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방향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바뀌어. 그래갖고 실패를 해.
음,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큰 타격을 입어. 그럼 주변 가족들은 너는 왜 안정적인 그 직장을 포기해서 우리를 힘들게 만드냐 라는 비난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가족들에게 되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그쵸?
음,
그런 위험들을 감수해야 하는데 수십 년간 우리가 좋은 직장 하나를 위해서 되게 공부하고 살아왔잖아.
음.
그런데 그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거를 다 포기하고 파이어라는 위험을 감수할 수 있을까?
좀 힘들지.
음,
보통 사람들이 힘들고 내려놔야 되는 건데 나는 그걸 감수할 수 있고 뭐 그렇게 해도 내가 내려놓는다면 괜찮지 않을까?
음. 내가 내려놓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내가 내려놓는 것 플러스 가족의 지지, 서포트.
음, 음. 아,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내 가족이 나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나를 오히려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난 또 어떻게 되면 보면은 너한테 되게 고마운 마음도 있더라고.
음, 음, 음.
만약에 너가 송님 왜 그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하고 나는 송님의 안정적인 직장을 보고 결혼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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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 나는 그런 위험 감수하기 싫다.
싫어, 나는,
그리고 만약에 오케이 파이어족 좋아. 근데 그거 실패했을 때 책임 네가 져.
음.
이렇게 하면은 사실 더 두려울 거야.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었잖아.
저는 송리 파이어족을 얘기했을 때 그냥 송님을 엄청 믿고는 있었거든요. 아, 뭔가 되게 엄청 철저하고 체계적인 사람이니까 뭐 잘 알아서 준비하고 하겠거니 했던 믿음이 일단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렇게 실패할 거라는 그런 생각은 저도 있었죠. 만약에 송님이 만약에 실패하면 어떡하나. 근데 그것보다 송님이 지금 너무나 힘들어하고 일하는 게 사회에서 뭐 일하고 뭐 이러는 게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런 모습을 보기 싫었고,
사회 부적응자.
그 있잖아. 아까 말했듯이 그 다른 사람이 다 얘라고 했을 때
no라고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일했을 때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그게 몸으로도 나타났던 사람이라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고, 그래서 차라리 송리 파이어족으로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엄청 좀 지지를 많이 했었고, 그래, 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준비해서 하는 게, 그리고 만약 이게 실패했을 때 저는 어쨌든간 프리랜서니까 뭐 작은 돈이지만 벌 수 있을 거라고, 내가 벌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막 그렇게 깊게 생각은 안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지지해줄 사람이 있다는 게 파이어를 결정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그냥 가볍게 <laughs> 생각을 했던 건데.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철학 교육의 부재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언제 학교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정규 교육과정에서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런 거에 대해 뭐 토론을 한다거나 깊게 생각을 해본다거나 이런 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어?
철학, 그냥 뭐 그런 거에, 그러니까 정답이 딱딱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
이제 그런 교육보다는 항상 좀 대학 입시를 위한 주입 교육이나 그 이후에 대학을 가서도 좋은 직장을 위한 뭐 스펙 쌓기 이런 게 뭐 우리가 받은 교육의 전부였잖아.
맞아, 맞아. 내가 생각하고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인생의 의미나 뭐 이런 삶의 목적에 대해서 깊게 고민해 본 적들이 별로 없는 거야. 나를 포함해서.
맞아.
그러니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돈이라는 대답도 나오는 것 같고, 돈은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지 목적 그 자체가 아니잖아. 근데 내가 목적을 모르니까 일단은 그 수단이라도 많이 갖고 있자.
돈이랑, 음, 음, 음.
그러면은 뭐라도 할 수 있겠지.
그치, 그치.
그런 대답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 목표점을 모르는데 어떻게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알 것이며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떤 삶의 형태를 채택해야 하는지 그걸 어떻게 알 거야.
맞아.
딱 목적점을 알아야 저기로 가기 위해서는 어느 교통편을 타고 얼마나 걸리고 얼마가 든다 이걸 아는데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은 버스를 타자.
음, 음, 음. 일단은, 아, 남들 다 타니까.
근데 비행기가 더 좋대. 더 비싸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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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비행기를 타자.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지.
그럼 송님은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서 뭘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삶과 파이어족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이 같은 방향인지 그거를 먼저 고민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파악을 해야 되는 게.
파이어족이 모두의 답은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죠.
나에게는 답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완벽한 오답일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이거부터 고민을 하고 답을 내리는 게 먼저고, 그 고민 끝에 나온 내 인생의 중요한 가치가 과연 이 파이어족이 추구하는 것과 부합하는가.
음,
만약에 부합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현실적인 문제 있잖아요. 사람들이 흔히 물어보는 현실적인 문제들, 그 뒤에 그런 거를 생각해보기를 좀 권하고 싶고요. 뭐 가끔 그냥 나는 직장이 힘드니까, 그냥 놀고 싶으니까, 그냥 좋아 보이니까, 뭐 이런 이유로 파이어족에 관심을 갖는 분들도 분명히 계신데, 그런 분들에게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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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그 뒤에 내가 정말로 이제 나는 파이어족이 추구하는 가치와 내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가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내 현실은 어느 정도인지 그 갭을 파악을 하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필요한 자산을 목표를 잡고 스스로
음. 그래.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음, 음, 스스로.
단 여기서조차 근데 남들은 얼마로 파이어하지? 내가 쟤보다는 돈이 많은가?
음, 음,
이렇게 비교를 하고 싶어진다거나, 얼마가 필요하지? 잘 모르겠네? 누구한테 물어볼까? 라면 얼마가 필요한지 묻고 싶어진다거나, 이러면 이건 추구하는 방향과는 별개로 파이어족과는 또 맞지 않은 결을 갖고 있는 거니까 또 아니 그러니까 뭐 물어볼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 정말.
음. 물어볼 수 있잖아. 어, 참고용으로 약간.
근데 참고용으로. 근데 저 물어본 답이 나한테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아.
어, 아, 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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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뭐 궁금할 수도 있고 물어볼 수도 있어. 나도 궁금해. 궁금할 때 있어. 근데 이제 그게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대답이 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렇게 스스로 정말 고민 끝에 답을 내렸다면은 그 다음에는 요행을 바라지 말고 열심히 배짱이를 꿈꾸는 개미처럼 한 발씩 근검절약하고 열심히 일하며, 정말 파이어족이 되는 길은 개미와 배짱이 나온 개미의 삶이에요.
지금
이제 파이어족이 된 이유는 배짱이의 삶인 거고.
개미라는 게 뭐 절약을 해야 되고 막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꼭 저축만은 정답이 아닐 수도 있지.
그렇죠.
음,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야죠. 본인이 내가 개미로서 어떻게 일을 할 것인가.
그 코인도 정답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아, 그래요?
개미라고 해서 저 주식판의 개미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 주식까지는 괜찮아요. 주식에 내가 안정적인,
그러니까 주식도 이제 안정적으로 정말 그냥 너무 요행을 바라지 않고, 그러니까 요행이라는 게 사실 정확한 기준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느끼기에 나 이걸로 큰 돈 벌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 들면 그때부터는 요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이걸로 큰 돈을 바라지 않고 그냥 정말 이걸로 손실을 보지 않을 생각으로 차근차근 차근 쌓아가겠다 라는 생각이면 나는 그거는 요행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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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예전에는 강원랜드가 있었다면은 지금은 코인판과 주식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어떻게 보면은, 맞아. 다
요즘에 주식으로 코인으로 한탕 노리는 분들 본인은 투자라고 하는데 사실 뭐 이렇게 그렇게 쫄딱 망하고 막 빚까지 내고 도박하는 사람들과 행동 패턴이 완전 똑같아요.
똑같아.
뇌에서 나오는 신호물질, 화학물질, 그것도 도박하는 사람들과 완전 똑같아.
음,
그러니까 본인이 과연 하고 있는 게 도박인지 투자인지 그거를 잘 가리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투자인지. 알겠습니다.
저는 도박을 하고 있어요.
신디님은 도박을 하고 있었죠.
<laughs> 하지만 거의 다 청산했죠. 리플. 그 고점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물렸죠, 또. 아무튼 오랜만에 저희가 파이어족 영상으로 다시 찾아뵀는데 다음 영상도 또 있나요?
혹시 아니, 뭐 아직 정해진 건 없는데 그냥 뭐 관심 있는 주제라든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괜찮은 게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잔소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
잔소리 타임. 이럴 때마다 송님이 이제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찔러. <laughs> 뭔가 양심이라든지 나의 이거를 계속 찌르는 듯한 느낌이야.
아니, 양심을 찌를 필요는 없어요. 이게 뭐 누가 잘못됐다 말하는 게 아니야. 그냥 잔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뭐 누가 잘못됐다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맞지 않다.
그게 잔소리야. 그게 잔소리라고.
그러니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는 지금 이탈리아 파도바에 있고 이제 사실 한국 돌아가기 5일 전이에요. 5일 전.
되게 한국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안 돌아가고 싶기도 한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여행 마무리를 잘하고 한국에 잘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은 4년 뒤에 봐요. <laughs> 안녕! 끝!
I don't believe it when you tell me that you think everything's going fine. You sure got a funny way of showing it.